국내 창업 경진대회인 도전 K-스타트업 이공이일에 역대 최대 규모의 인원이 접수했습니다. 도전 K-스타트업은 중기부와 관계부처가 각 소관 분야별로 예선 리그를 운영하고 각 리그를 통과한 우수팀들을 대상으로 최종 수상팀을 가리는 대회입니다. 올해 신청 규모는 이천십육 년 시작 이후 최대 규모인 칠천삼백오십이 팀으로 최연소 십육 세에서 최고령인 팔십육 세까지 폭넓은 연령층의 창업자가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청년층의 창업 증가와 맞물려 이십, 삼십 대의 신청이 증가했으며 이 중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 비율은 지난해보다 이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. 참가 신청을 마친 창업자들은 팔월 말까지 각 분야의 예선 리그를 거치게 되며 이를 통해 선발되는 백팔십 개 팀은 구월 말부터 시작되는 본선 참가 자격을 얻습니다. 한편 육 회째를 맞는 올해 대회는 기존 일곱 개 부처에 산업부와 환경부, 산림청 등 세 개 부처를 더한 총 열 개 부처가 아홉 개 분야의 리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